6.25 전쟁 72주년 안보행사. 강남구 논현이동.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 제창은 반주에 맞추어서 4절까지 제창하겠습니다. 남침으로 인한 6.25 전쟁 시 육해 공군 해병대와 유엔군 등 수십만 명의 군 선배님들이 조국을 위해 장렬히 산화하셨습니다. 이에 우리는 자유와 평화를 수호하고 세계 중심의 눈부신 대한민국을 건설하신 선배님들의 고귀한 희생정신을 이어받아 이 한 목숨 기꺼이 바쳐 국가 방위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겠다는 결의와 함께 선배님들이 이룩하신 자랑스런 대한민국의 영광된 역사를 영원히 이어갈 것을 다짐합니다.